안녕하세요. 류자키 연구소의 류자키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것은 유토피아. 한 판도 이제 정발, 저번 주인가에 정발했죠. 그 듀얼리스트 어드밴스, 어드밴스로 강화받은 유토피아입니다. 자, 일단은 빠르게 덱 소개로 하겠습니다. 신지원을 받은 뜬 도도도 워리어에 가가 간바라 나이트, 고고 고블린드버그, 주바바바 나이트. 각자의 효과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도도도도 워리어. 덱에서 도도도 몬스터를 버리고 특수 소환하는 효과, 그리고 레벨 사가 되고요. 레벨 사 천팔백이 되고 턴 종료 시까지 전 엑스트라 덱에 엑시즈 몬스터밖에 소환할 수 없는데 이 덱에서 뭐 문제없고, 소재로 서치해주면 주바바 몬스터를 서치합니다. 그리고 그 주바바로 서치하는 주바바 나이트 혹은 주바바 반초 가가가 코트. 일단 주바바 나이트 효과 보겠습니다. 한 차례 한 번이 아니라 잠깐만요. 일, 이의 효과를 한 탄에, 한 달에 한 번밖에 더 수 없고요. 일반 소환했을 경우 이하 효과 하나에서 나옵니다. 덱에서 주바바 몬, 나이트 얘 주바바 몬, 주바바바 나이트 얘 주바바 몬스터인 반초 서치하면 되고요. 이번 효과는 상대 수비 표시 몬스터를 파괴한 효과입니다. 그 다음에, 아, 참고로 이 효과로 주바바 반초를 서치하면은 얘는 레벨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 효과로 가가가 몬스터를 서치하니까 가가가 간바라 나이트. 엑스트라 특수, 엑스트라 덱에 있는 가가가 몬스터인 순서계 오노마토로 의한 호, 유토피아 쪽을 짜놓는 경우에는 가가가가, 가가가 건맨, 가가가 자무라이, 그리고 가가가가 매션, 그리고 이번 신지원인 매트에도, 매트이기도 한, 매트로 그려져 있기도 한 가가가 가 매지션을 보여주고 이 카드를 특수하면 되고요. 일 번 효과로 가가가 몬스터를 특수할 수 있는데 이걸로 가가가 매지션이랑 저는 그냥 취향으로는 가가가 걸을 특수할 수도 있지만 주바바 반초 가가 코트랑 희망 오노마토피아도 일단은 가가가 몬스터이기도 해서 이 효과로 패 특수가 가능합니다. 뭐 주로 특수는 페이 얘가 있으면 얘 먼저 우선 특수고요. 얘가 없을 경우 얘를 둘이요. 그 다음에 상대 필드의 몬스터 한 장의 표시 형식을 변경해서 이걸로 상대 필드에 있는 아, 상대 필드가 아니네요. 필드에 있는 몬스터의 형식형, 표시 형식을 변경할 수 있어서요. 상대 바쿠스칼 꺼냈으면 얘를 공격 표시해서 마음껏 효과를 써서 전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가 소재로 찌면은 고고고 몬스터 서치해서 그래서 드디어 덱에 둘 수 있는 고고 고블린드 버그. 이 카드가 일반 특수 소환, 이가 얘가 얘랑 겹치는데 얘가 일 소시에 반응하거니 얘 둘은요. 일단은 덱에 덱, 패, 덱 묘지에서 전사족의 고고고 몬스터를 특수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전사족 이 회라고 하면은 도도도 드워프밖에 안 됩니다. 도도도 드워프가 도도도 몬스터이면서 고고고 몬스터이기도 해서요. 뭐 실질적으로 얘가 말하는 건 그거지만요. 고고 골렘이든 자이언트라든지 고고고 몬스터 꺼내기용으로도 쓸 수는 있습니다. 걔네들 다 암석쪽이거든요. 그리고 이 카드가 소재로서 제거되면은 대개 도도도 몬스터를 서치합니다. 자, 여기서 페이 없으면 도도도도 워리어 혹은 드워프, 근데 드워프는 묘지 있으면 좋으니까 도도도 워리어, 도도도도 워리어나 혹은 희망황 오노마토피아를 가져오면 됩니다. 희망황 오노마토피아는 간단한 얘기만 해서 그래서 이번 오노마토로 테마 정해진 이 네 가지 테마를 다 해당되는 효과랑 패, 다시 메인 페이지에 패에서 주바바, 가가가, 고고고, 도도도 몬스터 어느 것을 하나 특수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도도도 드워프는 묘지에 고고고 혹은 도도도 몬스터가 있으면 자가소생, 그 옆에 가가가 혹은 주바바 몬스터 특수한 효과가 있고요. 주바바 반초는 필드에 주바바 반초 이외에 가가가 혹은 주바바 몬스터가 있으면은 자가 패특수 효과가 있습니다. 묘지에 도도도 혹은 주바바 혹은 고고고 혹은 도도도 몬스터가 있으면은 그 몬스터를 소생하는 효과도 있고요. 자가 패특수 소생해서 그래서 보통 소생하실 거면은 여기 있는 애들은 후반부가 있어 얘 효과 다 안 쓴 얘가 묘지 있으면 소생하면 되고요. 얘나 얘랑 얘 정도까지 소생할 수 있는 게 얘, 얘 정도. 그리고 기본적으로 패특수가 가능하다 보니까 서치하고 얘로 얘를 서치하고 특수해서 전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가가 매지션 취향입니다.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취향이 하나 넣었습니다. 가가가 걸 얘도 취향입니다. 제가 유마식으로 덱 짜는 걸 좋아해서요. 다음 아래쪽은 위쪽이랑 오노마토랑 상관없는 제알 시리즈입니다. 일단은 필수 카드인 페가수스 트윈 세이버, 그리고 선택상으로 골릴 것 같긴 한데 저는 일단은 취향으로는 최강 둘이 같이 있으면 최강의 제알에프 라이트닝 블레이드랑 토네이도 브링거, 여기도 취향의 영역인 아슈라 블로우, 실피드 윙. 어지간 제알포는 페가수스 트윈 세이버 이엔 전부 다 취향의 영역입니다.
제가 일단 넣은 이유는요, 얘네들은 작중 내에서도 최강, 둘이 같이 있어서 최강의 내성을 주고요, 거즘. 타점도 이천오백 올려주고요. 아수라 블로는 연타용이고요. 시피드윙은 유토피아 애들 소재 째는 효과를, 의 소재를 이론상 세 개로 만들어주는 효과 때문에 넣었고요. 그 다음에 초반 핸드로 제가 랭커 매직을 일단은 토피아 포스는 일단 들어가 있다 보니까 랭커 매직 서치용이고요. 아, 참고로 제 덱에는 일단 누메론 포스 들어있어서 일단 걔네들 서치용은 어센 세이지 들어갔고요. 레벨 사 몬스터가 대부분이고 다 몇몇 애들은 레벨이 알아서 변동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암즈 세이지도 넣었습니다. 그리고 기본 제 유토피아는 넘버즈가 대량 들어간 기존 구축에서 약간 바뀐 게 별로 없다 보니까 아스트랄 블루를 그대로 채용 중입니다. 자, 마법 함정, 이어서 마법 함정 카드를 소개했습니다. 일단은 이게 이번에 오노마토 카드가 많이 대량 투입돼서 더 쓰기 편해진 오노마토, 오노마토 페어. 일단 패코스트가 있긴 한데요. 제 추천으로 추천한 패코스트 카드는 도도도 드워프랑 오노마토 피아를 추천합니다. 이유는요, 도도도 드워프는 아가 알아서 묘지 소생한 효과가 있고요. 오노마토 피아의 경우에는 주바바 반초의 효과로 특수할 수, 특수하기 딱 좋은 몬스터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서치는 성공 기준 도도도 드워프랑 주바바 반초 혹은 고고 고블린드버그 이 둘 중 하나 서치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만약에 상대가 이수마수가 있으면은 가가가, 가가가 간바나이트를 추천합니다. 기본 얘네들로 시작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요. 전에는 얘네 둘로 시작하면 좋긴 했었는데요. 얘네 둘이라든지 혹시 얘, 얘로 시작, 혹은 얘로 시작했으면 되는데요. 얘네들이 기본 초동 역할을 다 하다 보니까 서치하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몬스터라인에 썼는데요. 얘네들은 많이 넣어봤자 그렇게 이렇게 도움이 딱히 되는 애들은 아니다 보니 한 장만 넣었고요. 도도드워프는 아, 레벨 배특수가 있어서요. 이어서 증원. 되게 전사적인 몬스터 대부분이라서요. 대부분이라 서치가 납니다. 간바라 나이트, 반나이트, 고고 고블린드버그, 어센드 암즈, 오노마토피아, 반초, 이렇게가 전, 레벨 사 이하의 전사적 몬스터라서 서치가 가능해집니다. 도도도도 드워프는, 도도도도 워리어는 레벨 육에 서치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누메론 포스. 취향의 영역이라서 안 넣으실 분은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완벽한 취향의 영역입니다. 아, 물론 좀 비싼 것도 있고요. 재료 안에서. 그리고 누메론 포스, 아, 그 다음에 잠깐만. 그 다음에 해피의 깃털, 마법 함정 견제용이고요. 요지 좀 몬스터 쌓이다 보니까 욕망의 항아리, 탐욕의 항아리 넣었고요. 욕망의. 그리고 토피아 포스. 그나마 어센드 세이지 안 쓰고도 서치할 수 있게 잡을, 빨리 잡히게 두 장으로 넣었고요. 더블 찬스, 유토피아 더블용으로 넣었고요. 여기서 지도마법입니다. 엑시 체인지 택틱스. 이번에 서치 수단이 생기다 보니까 한 장 넣었고요. 가가가 호프 택티스 신규 카드라서 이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이, 이, 삼, 효과 한 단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고요. 자신 필드의 원래 속성이 유, 비속성인 유토피아 혹은 호프 엑시즈 몬스터는 상, 효과는 파괴되지 않고요. 상대 효과 대상도 안 됩니다. 그리고 한 차례 이번 효과로 레벨 일, 일에서 십이까지의 레벨 임의의 수만 지정하고요. 가가가 몬스터를 포함한 자신 몬스터 두 장을 선택해서 레벨 변동 효과가 있습니다. 가가가 매지션의 범위 효과를 늘렸고요. 그 다음에 원래 비속성 유토피아는 호프 엑시즈 몬스터가 특수 엑시즈 몬스터가 소, 엑시즈 소환됐을 경우 상대 필드 카드를 대상으로 하고 파괴할 수가 있습니다. 전개하면 상대가 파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오노마토 픽, 페어나 원어도 피아 서치형입니다. 뭐 희망 향이라고 있긴 한데 걔는 안 쓰니까 빼고요. 그리고 두 번째 효과가 레벨 변동 효과가 있긴 했는데요. 거즘 이거 옛날에는 쓸만했을 때 지금은 못 쓰죠. 알아서 레벨 사가 된 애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아, 뭐 제 덱의 경우에는 거리 있긴 한데 이걸 호프 택틱스가 가가가 호프 택틱스가 다 하다 보니까 거즘 이 번 효과 삭제되고 일 번 효과 서치용으로밖에 이렇게 전락, 전락됐습니다. 그 다음에 제알필드 전엔 두 장 넣었는데 한 장 넣었습니다. 이번에 제알 관련 카드를 싹 다 빼다 보니까 서치 수단이 없어진 건 좀 아쉽긴 한데, 그래서 취향으로 테라포밍 넣어서 서치 수단 늘리시거나 자수 늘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얘는 있으면 오히려 그 호프 드래곤, 유토피아 드래곤 나왔을 때 좀 더 편해졌어요. 그리고 샤이닝 드로우는 이 덱이랑 맞을 것 같아서 일단 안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전에 있던 넘버즈 컴플리트였나 그거 빼고 엑시즈 언브레이커블 베리어 두 장 넣었습니다. 얘가 그의 상위호환이고, 일단은 함정, 카운터 함정 카드로요. 자신 필드에 엑시즈 몬스터 있으면 사, 몬스터, 마법, 함정 카드 효과 발동했을 때 자신 필드에 소재 두 개를 째는 것으로 추가로 파괴할 수도 있고요. 일단 기본 무효로 하고 소재 두 개 째면은 파괴까지 같이 진행되고요. 묘지의 이 카드를 제외하고 자신 엑시즈 몬스터 대상으로 해서 묘지에 비싸서 호프 몬스터를 그 몬스터 엑시즈 소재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엑스트라 덱 보겠습니다. 일단은 넘버즈 구십구 유토피아 드래그너. 일단은 자신 상대편의 소재 두 개 째는 것으로 일부터 백의 넘버즈 특수할 수 있고 상대 몬스터 공, 상대 몬스터 공격 선언 시 공, 공격 영으로 하는 효과가 있고요. 카오스 넘버즈 삼십구 유토피아 레이 빅토리. 안 넣으실 분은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솔직히 빅토리가 제 에이스 몬스터급이라서 그냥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무조건 필수 수장합체 라이오 호프레이. 얘요 푸의 페가수 트윈세이버 장착, 장착하면 되고요. 가가가 매지션은 전에는 안 넣었었는데요. 이번에 얘 소환하는 용도로 쓰다 보니까 또 투입됐습니다. 그리고 가가가 걸 신규 카드니까 소개하겠습니다. 이 카드가 주, 가, 고, 도의 몬스터 어느 것을 하나로 소재라고 있으면요. 소재 하나 째는 것으로 가가가, 오노마토, 엑시즈 몬스터 어느 것 좀 패 넣을 수 있습니다. 이걸로 서치하면 좋은 카드가요. 택틱스로, 엑시즈로서는 엑시즈 체인지 택틱스, 그리고 가가가 홉, 홉, 가가가 호프 택틱스, 오노마토는 오노마토 페어 가져오시면 됩니다. 피아 가져왔다가는 그냥 개하나 땡친가 차라리 마법카드 좋은 게 낫고요. 그리고 그 번외로서 가가가 마법카드 추천한, 아, 참고로 엑시즈 카드는 다 됐다, 다 대부분인가요? 이미 패에 필드에 오프 택틱스까지 있으면은 언브레이커블 베리어 서치해도 됩니다. 그리고 가가가에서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카드가 딱 하나 있긴 하거든요. 상대 모두 지정에 파괴할 수 있는 가가가 볼트. 심플한데 은근 나쁘지 않은 효과라서요. 이어서 호프 세이지. 이게 제알 웨폰이랑 제알 서버스가 들어가 있고, 기본 얘가 넘버즈가 아니다 보니까 소환, 소환해서 덱에는 안 들어가 있는 미래황, 용왕 루트 탈 때도 쓸 수 있어서 일단 덱에 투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묘지 제외시킨 거 한번 내성 주는 것도 좋고요. 사 랭크 유토피아 몬스터입니다.
더블, 일반 유토피아 두 장, 라이징 한 장, 레이, 이렇게 다섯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더블은 소재 째는 것은 여기 있는 유토피아 애들로 체인지할 경우이고요. 일반 유토피아는 그냥 제가 취향껏 두 장 넣었습니다. 한 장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라이징. 특수할 경우는 묘지는 유-, 넘버즈에 올라타는 효과, 올라, 얘가 들어가고 얘 위에 겹쳐 소환하는 효과가 있고요. 이 카드가 특수, 이 카드 엑시 소환했을 경우, 자신이 엑시 소환했을 경우 묘지 이 카드 소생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얘가 제외가 잘 안 돼요. 일 번 효과가 투 소환이고 이 번 효과가 엑시 소환, 제가, 제가 엑시 소환하는 효과라서. 뭐, 얘로 일단 우려먹을 수 있으면 우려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제일 비싼 유토피아 레이. 레이를 구하기였으면은 샤이닝 넘버즈 삼십구 유토피아 더 원을 넣는 걸 추천합니다. 더 원이었나 원이었나. 소환, 얘, 얘를 쓰는 이유가 유토피아를 소환하고요. 겹치고 토피아 포스를 해서 이렇게 해서 이소재 이소재에서 효과 두 번 쓰기용으로 쓰는 거라서 그렇게 끄는 게 조금 더 편합니다. 조금 더 얘 효과를 많이 쓸 수 있고요. 그리고 일 랭크 이하의 엑시즈 몬스터의 루토피아 루츠 취향님이 취향권 이건 제 취향권 넣었고요. 누메론 드래곤, 누메론 드래곤 워터킬은 포기 못하다 보니까 한 장 넣었고요. 그리고 퓨처 넘버즈 제로 미래의 황 호프 제알. 얘가 샤이닝 들어 S가 붙으면은 금칙하다 돼보지만요. 일단은 효과가 같은 랭크 엑시모드 두 장을 요구하는데 넘버즈도 포함시킬 수 있게 됐고요. 공격력은 자신 비대 랭크 곱하기인데 이 덱이 대부분 랭크가 얘들 전부 튀어나오면 랭크가 한 얘 랭크 일 먹어서 치고 되니까 솔직히 얘 둘만 있어도 타점은 개 깡, 깡, 깡패가 되긴 해요. 타점만큼은. 상대 몬스터가 다른 몬스터를 공격할 경우 얘밖에 대상이 안 되고요. 그리고 다른 카드 대, 일단 대상 내성 얘가 일, 집중적으로 포, 집중적으로 얘한테 효과 발동하세요라고 한 효과, 상대가 필드 효과 발동했을 경우 소재 한 째는 것으로 상대 필드 몬스터 한 장에 컨트롤 얻고 이 턴 이 칸 전투 효과 파괴되지 않은 내성 효과를 부여합니다. 대신 삼 번 효과에는 한 차례 한 번인데 명칭 턴에서 두 장 이상 있으면은 두 번 컨트롤 탈출할 수 있을걸요? 어, 네. 되네요. 아, 잠깐 얘 둘이 있으면은 서로 서로 못 때립니다. 여기서부터 교체 카드 설명하겠습니다.
루츠, 레이, 유토피아 정도를 뺀, 유토피아 한 장 정도 줄인 다음에요. 유토피아 줄던가 하면은 얘네 둘을 빼, 얘네 둘을 빼서 미래황, 용왕을 넣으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게 조금 고점비, 그게 좀 더 비는 높긴 하거든요. 덱 자체가 꺼내기는 쉬워서. 오늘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차오!